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누구나 나이가 들어가면 건강에 관심을 가지게 되고 좀 더 건강하게 오래 살기 위해서 걷기 운동, 헬스 등 나름대로 자신에 맞는 운동을 하고 있지요. 하지만 끈기와 노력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일들이다. 한국인의 건강 수명은 칠십삼 세에 기대 수명 팔십삼 세와 십 년 차이로 나머지는 우울증이나 치매 또는 병으로 인한 삶을 즐겁게 산다고 볼 수 없는 일이다. 따라서 무병장수하려면은 꾸준히 운동을 해야 하는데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걷기 운동, 달리기, 수영, 자전거 타기 등을 주로 많이 하지만 그보다는 계단 오르내리기 운동은 평지보다 힘이 세 배나 드는 에너지를 소비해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근력이 강화되는 효과가 있다고 한다. 얼마 전 어느 학자가 팔천오백 명을 상대로 이십오 년간 조사한 바에 의하면 운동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보다는 어떤 운동을 하느냐에 따라 수명이 달라진다는데 테니스를 하는 사람은 구 점 칠 년을 오래 살았고 이어서 배드민턴 육 점 이 년, 축구 사 점 칠 년, 사이클링 삼 점 칠 년, 수영 삼 점 사 년, 조깅 삼 점 이 년, 건강체조 삼 점 일 년, 헬스클럽 일 점 오 년 등의 순서로 나타나 구기 종목 순으로 나홀로 운동인 조깅, 헬스클럽 등은 하위권 이라는데 원인이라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서로가 소통하며 운동을 하면 소속감을 갖게 되면서 건강해지는 효과가 더하다는군요. 건강하고 장수하면 축복이지만 병들어 골골대면서 백 년을 산다면 의미가 있을까요? 아무리 권력자도 아무리 돈이 많은 갑부라 할지라도 몸 관리는 스스로 해야지 남이 대신 해줄 수 없는 일이기에 끊임없는 자기와의 노력이 생명을 연장하는데 가장 많은 도움을 줄 것이다.
운동 종목별 특징으로는 수영 온몸의 거의 모든 근육을 사용하여 근력과 심폐지구력을 향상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관절에 무리를 주지 않고 근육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사이클링 관절에 부담이 적고 유산소 운동으로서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키며 근력을 강화합니다. 또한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테니스 전신을 활용하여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의 혼합이기 때문에 심혈관 기능과 근력을 동시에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반복적인 움직임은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조깅 유산소 운동으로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키고 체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충격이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절한 신발과 표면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드민턴 전신을 움직이며 심혈관 기능과 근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사람들과의 사회적 상호작용을 증진시키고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축구 전신을 사용하여 근력과 유연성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과도한 신체 접촉으로 인한 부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므로 안전 장비를 착용하고 적절한 기술을 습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체조 전신을 다양하게 움직여 유연성, 근력, 심혈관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심신의 안정을 증진시키고 체중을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헬스클럽 헬스클럽에서의 운동은 근력 운동과 유산소 운동을 조합하여 전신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헬스클럽에서의 운동은 실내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연에서의 운동보다는 실외 운동의 추가적인 이점을 얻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백 년을 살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본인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꾸준히 운동하여 건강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사세요. 감사합니다.